아, 나 왜 이렇게 흘리냐?
안녕. 유튜브에 안, 안 올릴게.
이게 흘렸는데 어디 갔나 안 보여.
누나만 볼게.
어디다 흘렸는지 떨어졌는지 안
얼마 전에 봤어 또.
그래? 요즘 저게 유행인가 보다.
응. 지금 휴게소에 와 있음. 머리가 지금 한 시간 더 가야 되나?
한 시간 반.
아, 어지러워.
삼십이만 원. 하, 할아버지 이런 거 내가 산 건 싸게 샀는데 이거.
너무 얇아.
이런.
휴게실에 도착. 메콩타이, 메콩타이에서 먹었던 버팔로 윙을 먹으려고 한다. 아우, 추워.
별로니?
어, 뭐야 이건? 이 양념.
이거 버팔로잉.
생 거야? 아우, 추워.
아니야, 못 먹어, 잘.
왜 색깔이 이 색이야? 밑에? 밑에 다 샜어.
이게 왜 기름이 빠졌다.
와우. 그니까. <laughs> 입 봐봐, 입. 아우, 추워.
유진이 장갑 같은 거 싸우지 않았어?
응.
장갑을 싸왔다고? 아니, 안 싸왔는데.
야,
아니, 그 손장갑.
이제 먹어야겠다.
이걸로 먹으라고.
손장갑 아까 넣으라고 그랬을 때 안 넣었어?
어, 이거 이 어, 돌려봐. 공기까지 빨아들이는 거야. 어, 물이 떨어지는 거야.
뭐야?
이 관이 올, 타고 올라가서 여기 떨어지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빠, 이거?
안에, 관에, 안에 있잖아, 안에. 안에 올라가서 여기 떨어지는 거야.
엥?
관이 안쪽에.
아, 관이야, 관? 아. 근데 이 까만색은 뭐야?
나는,
아무것도 없어. 이어진 게. 산에 왔어. 승규야, 인사도 해, 한번 해봐.
음, 안녕.
카메라에 한 번만. 얼굴 한 번만 보여줘. 딱 한 번만, 어?
아, 싫어.
한 번만!
아, 싫다고. 아, 아 뒤진다.
한 번, 아무, 아무한테도 안 보여줄게. 진짜.
싫어. 싫어. 싫다 했다.
한 번만, 아무한테도 안 보여주고 나만 보면 돼.
싫어. 어.
핫스팟 틀어줄게, 그럼.
<laughs> 안녕.
<laughs> 얘기 좀 부려봐, 한번.
싫어.
와, 씨, 대박.
한숨 떨어진다 했다.
지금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지금 그려보고 있는데요.
아, 뭐라는 거야, 진짜.
<laughs> 우리가, 우리가 어른이 되면 이런 곳은 다 폐허되고 <laughs> 없어지겠죠? 왜냐면 우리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 근데 예쁘긴 예쁜데 솔직히 진짜 너무 힘들어. 오는 길이 진짜 험난해가지고 힘들었어요. 지금 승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빠가 다시 오라 해가지고 지금 이 험난한 길을 다시 가고 있다. 아우, 힘들어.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가는 거야? 에휴, 진짜. 지금 다산 정약용님의, 다산 정약용님의 다산 초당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지금 아까 다산 초, 다산 정약용님의 제자인 윤종직님의 묘도 봤어요. 십팔 제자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너무 험난해, 가는 길이. 아주 힘들어. 체력이 안 되나 봐요. 수험 생활을 끝낸 지 얼마 안 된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오는 건 너무나도 힘들어. 말하니까 더 힘들어. 멀리 해, 동영상.
이거
안녕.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을 왜 찍어?
동영상 말고.
아니, 캡처하면 돼. 그게 사진 되는겨.
승규야, 캡처하래.
응.
자, 어, 찍어?
아, 됐어. 이제 끝났어. 내가 캡처하면. <laughs>
얘가 캡처한 거야, 얘가.
여러분, 지금 셀카봉을 엄마가 가져왔는데
유진아, 그거 캠도 그거 저기 블루투스 연결해서 그걸로 찍.
네.
셀카봉이 괜찮네?
나 이상해. 나 진짜 에스엔에스.
<laughs> 에스엔에스 아니야.
안 올려. 그냥
나만의 추억을 만드는 거지. 아니, 뭐가 이상해. 네가 더 이상하다. 너 가족여행 가서 적응도 못하는 네가 더 이상하다. 엄마 맞지?
적응을 왜 못해? 적응 잘하고 있구만.
맨날 집에만 가자고.
승규는 위클 승규는 위클래스 각이야.
네 집에. 맞아. 승규는 그리고 집에 성주신, 성주신으로 있어야 돼.
<laughs> 그러면 그 승규야, 엄마가 얘 상담하면 뭐라 하냐면은 너는 뭘 할 때 가슴이 뛰고 좋니? <laughs> 마음이 편한 사람은 누구니?
머리를 안 감은 지 이틀째입니다. 왜냐면, 아야!
너는 참 외롭겠구나.
아니.
가족이 아무도 너랑 친하다고 생각 안 해. 승규는
승규는 지금 저 가족여행 와서 혼자 집에 가자고 외치고 있어.
야, 어디?
유진아, 유진아, 승규 위클래스 각인데 얘를 상담을 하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 내 기가 빨릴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 승규를 아들로 만난 걸 감사하게 생각해. 위클래스 상담 아이로 만나지 않은 거. <laughs> 아들로 만났으니까 저 정도지. 승규는 여자친구로 만나는 게 제일 좋겠다. 여자친구한테만 잘해주잖아.
진짜? 나 승규야, 내 친구 할 거야.
승규가 싫어할 것 같은데.
승규야, 우리 사진 찍자.
야.
어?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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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윙크 이쪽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laughs> 엄마 심각하다.
진짜 잘한다.
잘하네. 많이 왔어.
너무 걱정 마. 철없던 내가 너 없이 무엇도 할 수는 없지만 너, 널 위해 살아줘.
역시 나를 닮았어.
나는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내가 다녀갈게요. 맘 편히 가시도록. 내 사랑 그대가 날 떠나 행복할 수 있다면 내가 떠나갈게요. 그대 만나는 그 기억도 내가 가진 행복도 모두 가져가세요. 나의 그대 삶의 축복을.
오빠!
오빠래.
잘했어요.
잘한다.
앵콜, 앵콜, 앵콜.
오, 진짜 잘한다.
내려줄게, 내려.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내렸어.
너무 높아서 못하겠어.
비라도 내리게 하늘을 찔러봐. 저기 맑은 하늘 모두 다 너의 세상이니까. 이거 괜찮지? 괜찮지? 안 높아?
이거 너무 아, 못하겠다. 남자 거라. 남자 거라. 너를 체면한지 쓸 수도 없을 이거 꺼, 딴 거래.
왜?